일론 머스크, 테슬라 씨이오이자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. 그의 자산은 약 사천삼백이십억 달러. 테슬라, 스페이스X, 뉴럴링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며 엄청난 부를 쌓았습니다. 일론 머스크처럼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로켓을 쏠까요? 아니면 테슬라를 인수할까요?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. 그럼 이 방법은 어떨까요? billionaire의 발자취를 따라 일론 머스크가 투자한 곳에 나도 똑같이 투자하는 거죠. 그들의 투자가 나의 투자가 된다. 원 미국 billionaire 이티에프. 다음 billionaire는 누구일까요?